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물리치료실장 최남입니다.
운동사 이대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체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길을 가다 보면 안 좋은 체형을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직업병이라면 직업병인데 저희같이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사람들은 서 있는 것만 봐도 어디가 잘못된 건지 다 보이거든요. 근데 정작 본인들은 내가 어떤 게 잘못된 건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맞습니다. 체형이 틀어지게 되면 관절이나 뼈에 무리가 가게 되고 주변부 근육들도 통증이 생기는데, 이때 근육들이나 인대들이 구조물들이 짧아지게 되고 짧아진 근육들이나 인대들로 인해서 자세적 변형을 일으키게 됩니다. 음. 그러한 자세적 변형은 다시 통증을 야기시키고, 그러한 통증은 다시 자세적 변형을 일으켜서 악, 통증의 악순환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상적인 체형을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오늘은 어떤 체형이 이상적이고 어떤 체형이 안 좋은 체형인지 한번 알아보고 지금 나는 어떤 체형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상적인 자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우리가 선자세에서 그 옆에서 본 모습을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거는 밑에서 올라오는 이 추선인데요. 복숭아뼈보다 살짝 앞쪽에 있어야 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 다음으로 무릎의 중앙선보다 전방을 통과하는 자세가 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발목, 무릎, 골반, 허리, 어깨, 목, 귀를 중심으로 하는 일직선상이 되어져 있어야지만 정상적인 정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 좋은 체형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척추의 후만증과 전만증 자세입니다. 용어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등이 이렇게 구, 굽은 자세를 후만이라고 하고요. 허리가 앞으로 많이 꺾여 있는 이런 자세를 허리 척추의 전만이라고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상인 자세와 비교를 해보면 목이 앞으로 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목이 앞으로 나감으로 인해서 등이 굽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거운 가방을 매서 체중이 뒤로 넘어가게 되면 그 체중을 버티기 위해서 몸이 앞으로 이렇게 굽어지게 되면서 어, 굽은 등과 거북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휴대폰을 많이 보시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목이 앞으로 많이 내밀어지게 되면서 거북목과 동반돼서 흉추의 후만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등이 굽어지게 되면서 등 쪽의 근육들이 늘어나고 그와 반대로 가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짧아지게 됩니다. 그와 대각선에 있는 목의 앞쪽 근육이 늘어지게 되고 목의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짧아지게 됩니다.
전만증 자세 같은 경우에는 어, 배가 좀 많이 나오신 분들, 배의 무게에 의해서 앞으로 몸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허리가 이렇게 잘록하게 꺾이는 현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전만증이라고 하고, 여자분들이 하이힐을 신었을 때 뒤에가 굽이 높아지면서 체중이 앞으로 이동되면 바로 이렇게 허리가 꺾이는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로 인해서 배 근육이 늘어나게 되고 허벅지 뒤쪽 근육도 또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허리 근육이 짧아지게 되고 허벅지 여기 앞쪽 부분이 짧아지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불균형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다음 안 좋은 자세는 굽은 등 자세인데요. 이 굽은 등 자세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하철인데요. 지하철에서 휴대폰을 보시는 분들 중에 허리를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걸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기서 쉽게 볼 수 있는 자세입니다. 몸이 뒤로 넘어가게 되면서 목은 앞으로 전방으로 약간 밀리게 되거든요. 목이 앞으로 밀림으로 인해서 가슴 앞쪽이 짧아지게 되고 목의 뒤쪽이 짧아지게 되고 등의 뒤쪽이 늘어나고 목의 앞쪽이 늘어나게 됩니다.
굽은등 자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를 앞으로 쭉 내밀게 되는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이 자세를 취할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 배 앞쪽에 있는 근육이 늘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고관절 앞쪽 부위가 같이 동반돼서 늘어나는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까 전만증하고는 좀 다르게 허리보다 좀 더 위쪽에 있는 흉요추부라고 하는 부위가 짧아지게 되고 허벅지 부위가 짧아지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어, 그 다음 세 번째 안 좋은 자세로는 이제 편평등 자세인데요. 주의 커브가 없어지면서 등도 목도 일직선으로 커브가 변하게 되는 자세입니다. 굽은 등 자세가 유지된 상태에서 허리가 커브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안 좋은 자세를 바로잡기 위해서 과하게 허리를 펴고 있는 경우에 이러한 자세로 변화하게 될 수가 있는데요. 가슴의 앞쪽의 근육들이 짧아지게 되고 목의 뒤쪽에 있는 근육들도 짧아지게 되고 등 쪽에 있는 근육은 약화되고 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도 늘어지게 됩니다.
편평등 자세에서의 부분은 굽은등하고 좀 반대적인 자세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굽은등 같은 경우에는 배를 이렇게 쭉 내미는 자세라고 하면, 그냥 편평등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그냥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목만 앞으로 밀려나가는 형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굽은등 같은 경우에는 배 부분이 늘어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편평등 같은 경우에는 배 부위와 고관절의 앞쪽 부위가 짧아지게 되고 허리 부분이 늘어나는 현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어, 체형은 근육의 길이 변화, 물리적인 변화, 안 좋은 습관 등이 종합적으로 작용해서 만들어집니다. 사고의 질병으로도 체형이 바뀔 수 있지만 잘못된 오랜 습관만으로도 체형이 바뀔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체형별 운동법을 준비했습니다. 자가진단법으로 내 체형을 먼저 확인하신 다음 자신의 체형에 맞는 운동법을 꾸준히 따라하시면 체형 교정에 도움이 되고 통증도 감소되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세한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